모바일 배틀그라운드가 육 주년 때 나왔던 아라비안 테마 모드를 재출시했습니다. 당시에 인기가 많았던 테마의 재출시라 궁금하죠? 과연 지금 해도 재밌을지 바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잠도 안 자고 편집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좀 눌러주세요.
우와, 이거 오랜만이다. 우와.
옛날 그대로네 완전.
겠다.
와, 하늘섬도 그대로 있네.
두 개야?
낮섬 가자. 나, 어, 낮섬 밤섬 이렇게 있잖아. 낮섬 밤섬. 어, 오백, 오백오십에서 뛰어야겠어. 와, 아라비안 테마 모드 넓죠 확실히.
두 개 가야 돼.
지금 나오는 테마들과는 달리 좀 넓네요 확실히. 옛날 감성으로 엠포 사이가 써볼까 한번?
왜?
아, 핑이 왜 이래? 일로 가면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야, 여기 존버 많았는데 특히 여기.
Watch out!
저기 존버 진짜 많았는데.
발소리다, 발소리다.
야, 또 있어, 또 있어. 아니 있어.
위에 올라가는 사람?
아니 있어. 저 위에 있어. 아니 레전드야, 왜 있어 저 사람. 아니 야, 존버 많았는데 하자마자 존버가 나오면 어떡하냐 저기서.
기자?
어, 이건 뭐지? 아, 포탈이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더라?
아, 여기 그, 그, 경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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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아, 일 미터 티피 뭐야 이거? 왜 저기 긴멀바 닮은 아저씨가 춤춘다잉. 아, 오랜만에 해서 이거 까먹었어. 이 테마 오랜만이라. 어, 야, 램프, 야, 램프 소환한대.
저거 중앙 짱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닌가 저 램프가? 아, 저, 야, 저거 밤섬이다, 밤섬.
어,
살려주세요! 잘못 왔어요! 아, 씨, 야, 살려줘, 살려줘. 나오기만 해라, 아주. 어, 나오지 마라. 와, 여기 사람 있다.
Marked a look.
아, 안 돼! 아. 진짜 존나 못 쏘네. 테두리가 아이가? 어, 너 아래?
몰라. 내 앞쪽에 있어. 내가 보는 방향 이쪽에.
Watch out! Awesome.
저쪽에 있다고?
음, 사 번 쪽에.
가자.
이거 밟아치는 어, 저기 있네.
어, 아이고, 사번님.
니 핑 찍은 거 나 보고 뭐하니?
아이고, 사번님.
어?
낙하? 형, 형인가? 아닌데?
아니야.
낙하가 형이 아닌데?
나이스.
Awesome.
이제 낙하 안에 조져야 된다.
낙하네.
아, 잡았는데. 몇 마리야? 두 마리야?
형, 내, 둘 앞에 가신 것 같은데, 방금?
와, 지렸다, 그냥.
와, 여기 사람 있다.
배 타러 가자, 배 타러. 아, 자기장 밖에 가네. 많다.
얘 아웃서클로 갔는데?
일, 일단 타봐. 사람 없나? 일단 일, 야, 사람 있다!
일단 내려. 어!
있는데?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올라갔어?
양탄자에서 내리면.
대포 타면 날아가지지 않나?
어, 나, 어, 맞아.
대포 진입! 발사를 했는데 왜 잘못 갔냐 이거 방향이?
씨, 뭐 하는 짓이야? <laughs> 등키를 하고 있어, 여기서, 씨.
아, 이거 연막인데?
오,
와, 이-
양탄자. 자, 저는 대체 왜 여기에 왔는지 모르겠네요. 순간이동을 했어요.
하나 개피고.
니 핑 찍은 건 알보고 뭐하니? 어?
나무까지 왔다. 오른쪽 앞에 나무.
진짜, 어,
오른쪽 기절.
어.
오른쪽 나무 기절인가?
같은
여기 땅, 땅.
오른쪽 하나 더 기절?
쟤 티피 타고 어디까지 가냐? 아, 근데 야, 대, 대탄이 없냐?
내 거 줄까?
어.
어차피 엠지라서. 여기다 버려놓고 갈게.
승주
까불 이거 다
여기 대탄.
데킥.
쓸라고.
수, 수, 수진아, 데킥이었는데 왜 대탄이 됐지? 분명히 데킥이었는데 배달 사고가 안 났네요.
<laughs>
아니, 데킥이었는데 분명히. 이상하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던데 저는 가능할 것 같기도 하네요. 아, 분명히 데킥을 벌어줬는데 왜 나한테 대탄이 온 거지?
많은데, 내 앞에
이상하다.
네?
이게 유통 과정에
내, 내 시각에 네.
한 팀이다.
어? 이렇게 빼먹으면 안 된단 말이야. 아니, 에겐남이라 그런지 존나 쪼잔하네. 여자애가 쓰고 싶다는데 좀 줘라.
내려가고 있어. 내려봐.
차 온다.
좀 일로 튀어봐.
포, 포, 응, 포탈로 가자.
가서 차 한 대 훔쳐와라.
아, 피가.
알았니?
어? 뒤에도 있는데?
잠깐만요. 아이고야.
아니, 나 포탈이 없네. 우리 거리 좀 있어?
아, 내가 킬 뺏겼다. 아이고, 사번님 미안해요.
내 앞에?
이거 너무 많, 마, 너무 많았다 애들이. 끝났어 여기.
응, 난 누구야? 여기 건물에도 하나 있는 것 같아. 핑해봐.
아이고야, 씨, 티피가 안 깔린다 야. 아니, 이거 판정이 왜 이리 이상한데? 진짜 존나 안 깔려요. 이게 지 혼자 도망간다고 이렇게?
<laughs> 튀는 판단.
<laughs>
<laughs> 이제 술탄 하나 들어온다. 저 포탈로 내가 볼 땐.
어, 좆됐다.
난 한 턴 더 도망가는 게 맞다 본다.
도망, 또 도망가?
남은 팀원은 저밖에 없는데 왜 자꾸 버릴까요?
<laughs>
아이씨, 이게 뭐 하는 게임이야.
자기 혼자 도망가네. 에휴, 씨.
와, 이거 개사기네.
응, 안 맞아?
또, 또 쏜다.
네가 날 때릴 수 있나 봐.
제가 대신 때려주고 싶네요.
근데 잘만 하면.
아, 나 모르겠다.
어, 어.
또 가? 아, 진짜?
나도, 나도! 야이!
아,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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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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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도, 나도!
타, 타, 타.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laughs>
선생님, 그, 포탑 봐주세요.
예? 예? 어, 됐어, 됐어. 포탑 못 봐요, 못 봐요, 못 봐요.
포탑 보라고! 포탑 보라고! 뒷각 맞는 애한테 포탑 보라니. 먹어야 될 약을 아직 못 먹은 것 같습니다.
가셨어, 포탑.
그 포탑 보면 제가 죽는데, 씨, 어떻게 포탑을 봐요?
아유, 진짜.
이제 또 이제 피공인데 사이가 한 방 안 된다?
아.
어, 쏘- 쏘지도 못했네.
아. 통평! 예전의 느낌을 느끼기엔 좋았지만 양탄자를 타고 다니는 게 생각보다 답답합니다. 속도도 칠십 킬로미터가 최대예요. 이미 나비라는 사기템을 쓰고 있는 시점에서는 게임 템포가 많이 답답하다고 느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 끝!